일단 제가 오늘 이만 원을 준비해 놨는데 이 이만 원으로 음 제가 어제처럼 어땠어? 어제처럼 이, 이거하고 이거를 살려다가 내가 볼 때 이거는 진짜 그냥 쓰레기인 것 같아. 아무 의미가 없어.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은 그냥 이거 두 개를 살려고 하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가 삼천 원이 나긴 해. 근데 가격 차이 삼천 원이 나긴 하는데 이거 사서 하나도 안 나올 바에는 이거 사서 하나라도 나오는 게 그게 더 이득 아닐까 싶네요. 맞죠, 여러분? 그럼 바로 제가 이거 블루 캉캉 망치, 아이고, 뭐 캉캉에서 나온 아이템을 뭐 계속 그렇게 달라고 하시면은 뭐 제가 나중에 한번 우리 그 오늘 만약에 아이템 좀 괜찮은 게 나오면은 우리 그 오늘 시한폭탄 그거 시참할 때 그때 일 등 하신 분 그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블루 캉캉 플러스 망치 일단 하나 구입합니다. 일단 하나 망설 없이 하나 구입합니다. 하나 일단 구입했고요. 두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도 구입합니다. 어, 돈이 훅훅 나가네요, 이거. 이거 <coughs> 아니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나 만약에 혹시 이거 화석 다 나와도 이거 뭐야, 이거 슈퍼 후 살 돈이 없잖아. 아, 이거 골 때리네 이거. 일단 샀으니까 바로 일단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 이거 좀 받아. 일단 이거 좀, 좀 받을게요. 좀 기다려주세요. 또 이런 거 있으면은 또 부정 탄단 말이야. 이런 거 다 받아줘야 돼, 여러분. 뽑기 할 때. 어? 다 받아줘, 다. 어? 퀘스트도 뭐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 이거. 어? 씨디 다 받아. 아이고, 은혜, 은혜님 어서오세요. 희규예요. 어제도 오셨던 것 같은데 반가워요. 그럼 바로 잘, 지금 타이밍 딱 좋게 잘 들어오셨어요, 지금. 그럼 바로 아이템창 일단 비워야겠네. 아이템창이 왜 다 찼냐? 아씨. 여러분 사놨어요. 두 세트 사놨습니다. 어, 가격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가격 제가 사왔습니다. 뭐 타이머 뭐야 이거 꺼버려. 위에 타이머 저거 왜 나오는 거죠, 여러분? 타이머 꺼, 꺼버려. 안 꺼지네. 왜 안 꺼질까? 잠시만요. 여러분, 이 타이머 이거 어떻게 끄는 거죠? 네, 일단은 약속한 거니까 일단은 먼저 알쏭달쏭 이거 먼저 할게요. 어, 이거 제가 그래도 약속 좀 잘 지킨 스타일이라서 일단 제가 이제 두 세트 구매해놨고요. 지금 바로 확률 검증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타이머 좀 거슬려도 좀 그 부분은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 왜 안 사라지는지 모르겠네. 일단 제가 첫 방송이라 미숙한 부분 좀 이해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첫 번째 제가 빨간 알을 먼저 깨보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빨간 알. 저 오늘 두 번째, 오늘 두 번째 제가 이거 확률 검증하는 거니까 첫 번째 확률 검증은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한번 봐보세요. 일단 그리고 어, 일단 새알을 꺼낼게요. 느낌이 안 좋아요. 네, 그 두 번째, 두 번째, <laughs> 두 번째는 노란색 한번 깨보겠습니다. 노란색. 아, 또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주작 아닙니까, 여러분? 왜 똑같은 게 나오죠? 일단 새알 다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일단 예, 느낌 좋았죠? 그 다음 다시 보라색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라색 쓰리, 투, 원. 보라색. 아, 통조림 나왔네요. 통조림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볼 때 통조림은 뭐 나쁘지 않아요. 일단 어제도 두 세트 해가지고 딱 한 번 봤는데, 화석 딱 한 번 봤는데 오늘도 안 주는 건가요? 일단 그러면은 어, 일 번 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일 번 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노란색. 하나, 둘, 셋! 과연! 아이고, 또 통조림을 저한테, 제가 또 통조림 좋다고 하니까 또 통조림을 선물해 주셨네요. 우리 은혜님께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새알을 다시 꺼내볼게요. 오케이, 나이스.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파란 색깔. 파란 색깔 느낌 좋죠? 블루 쾅쾅망치 파란 색깔. 다시 파란 색깔. 쓰리, 투, 원, 고! 아구야, 이상하게 귀엽게 생긴 애가 나왔네요. 예, 그리고 이제 열일곱 개 남았습니다. 초록색, 아, 이거 초록색 은혜님이 또 초록색 뽑아보라 하셨는데, 이것도 은혜님이 또 시키는 대로 하면은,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이것저것 색깔 말할 거긴 하지만, 아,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 은혜님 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초록색깔. 쓰리, 투, 원, 가자! 아이고, 또 저에게 스프링을 선물해 주셨네요. 은혜님, 감사합니다. 은혜님, 그만하세요. 은혜님, 그만하세요, 은혜님. 자, 그럼 그 다음 색깔. 아, 우리 은혜님은 제가 볼 때 별로, 음, 우리 금손은 아니신 것 같으니까 제가 그 다음에 보라 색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보라 색깔, 쓰리. 은혜님, 이거 노란 색깔이라고 하셨죠? 이따가 제가 설, 새알 꺼내겠을 때 여기 뭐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은혜님. 자, 그러면은 보라 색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라 색깔. 하나, 둘, 셋! 아유, 씨. 아이고, 우리 또, 우리 은혜님이 또 여기다가 또 그 저한테 그, 또 저 그 풍선 잘 보라고 좀 선물하실라 하셨네요. 그럼 그 다음 색깔. 그 다음 색깔 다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제 열다섯 개 남았고요. 어, 우리 자기님 어서오세요. 오늘 또 오시네요. 희규예요. 반가워요. 자, 오늘 이제 확률 검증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화석 한 개를 저한테 선물하시지 눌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빨간 색깔 눌러보시죠. 어, 바늘 삼십 개, 새알을 꺼낼지 아니면 노란색을 누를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자, 한번 노란색 눌러보겠습니다. 노란색 눌러주세요. 그만하세요. 우리, 아, 아, 우리, 우리 자기님이 또 한번 사 번 보라색 뽑아보라고 하시니까 사 번에 보라색 나오면 그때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사 번에 보라색 나올 때까지 세아를 꺼내보라고요? 아, 그런 방법도 있군요. 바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보라색, 사 번 보라색 나왔습니다. 과연 우리 자기님은 과연 똥손일지 금손일지 뭐 지금 여러분 지켜보시죠. 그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아이고, 또 가수행님이 이 번 파란색? 아, 씨, 뭐야. 일단, 일단 확인해 볼게요. 자, 쓰리, 투, 원. 와! 오늘 또 시한폭탄 컨텐츠 있는 거 어떻게 아시고 저한테 또 무선, 무선 리모컨을 저 선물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자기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가수애님이, 가수애님이 확인해 볼게요. 가수애님 그 이 번 파란 색깔 추천해 주신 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쓰리, 투, 원! 아이고, 둘 다 비슷하네요. 뭐 거기서 거기네요. 네. 네, 거기서 거기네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의 그 손을 제가 믿지 않겠습니다. 제가 우리 비제이 희규, 어, 저희의 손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이런 손에 대한 운이 좋았거든요. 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한 개로 화석 두 개 뽑는 개 레전드 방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느낌 좋은 거, 일단 마우스가 느낌이 좋은 걸 일단 말할 텐데, 어, 얘가 좀, 어, 얘가 눈이 제일 초롱초롱해요, 여기서. 그럼 얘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와, 끝까지 이러네요. 사, 오 번이 잘 뜰 것 같네요 라고 하시는데, 우리 자기님 아까 그 보여주신 게 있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믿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사, 오 번을 제외한 나머지 했어. 자, 자, 사, 오 번을 제외한 나머지 했어. 가운데 있는 빨간색 초롱초롱한 게 아주 그냥 귀엽네요. 한번 예뻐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뭐야? 자, 다시 그럼 한번 자, 자, 노래, 노래 한번 바꾸고 시작할게요. 노래가 지금 되게 좀 그렇습니다. 아, 노래 똑같은 거네요. 네, 그럼 하나, 쓰리, 투, 원! 오케이, 파란 색깔 뽑아봤습니다. 와, 이 오늘도 우리 넥슨의 벽은 아주 두껍습니다, 여러분. 아주 두꺼워요, 아주. 근데 여기서 그 화석 말고 그 비싼 아이템은 안 뜨나요, 여러분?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손해다, 이거. 나 어제도 이만 원 쓰고 오늘도 이만 원 쓰는데 진짜 화석 하나를 안 준다고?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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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 빨갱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다크니페, 다크니페 좋은 건가요? 그거 얼마 정도예요, 지금? 다크니페? 다크니페? 일단 뭐 얼마 정도 하는지 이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제가, 이게 빨간색은 내가 볼 때 시한폭탄이 많이 나오는 것 같네. 여덟 장이요? 야, 그러면은 이거 그 화석을 노릴 게 아니라 다크니펫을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화석 노릴 때가 아니었네. 그럼 다크니펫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장난이고요. 화석 한번 뽑도록 할게요. 그럼 쓰리, 투, 원! 아, 다크니펫. 아, 또 다크니펫이라고 또 그렇게 핫한 게 있었구나. 야, 지금 한 번도 화석 안 보였습니다, 여러분. 한 번도, 한 번도 화석 안 보였어요. 한 번도 화석이 보이지 않았어요. 한 번도. 자, 그러면은 마지막 여섯 개 좀 집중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개. 어, 일단은, 음, 자, 은혜님 어서오세요. 희규야. 아, 어제 뜨셨어요. 우리 삼만, 삼만 오천칠백팔십삼 님? 아, 어제 뜨셨구나. 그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또 시한폭탄을 저한테 선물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 오늘, 저 오늘 제가 마, 나머지, 나머지 이제 그, 그 망치 다섯 개 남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우리 빨간 색깔 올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에. 빨간색 올인해 볼게요. 빨간색에. 자. 어, 일단 옷, 옷, 옷 하나 나왔어요. 옷. 그리고, 네. 자, 빨간색 올인한다 했으니까 빨간색 올인하러 할게요. 우리, 어, 자, 빨간색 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아이고, 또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도 넥슨의 벽은 아주 아주 두껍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개로, 마지막 세 개로 제가 와서 뽑는 레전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빨간색 올인하라 했으니까 빨간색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쓰리, 이, 원! 아, 어, 이거 뭔가 이거 비싼 건가요, 여러분? 이거 비싼 건가요, 여러분? 아, 이거, 뭐, 이거, 이분은 왜, 왜 쪼개는 거죠, 갑자기? 이분 왜 쪼개는 거죠? 이거 비싼 거 아닌가요? 이거 왜, 왜, 왜 쪼개는 거죠, 저분? 아, 비싼 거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새 알 꺼내서 다시 한번 빨간 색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이, 원! 자, 아이고, 오늘도 저에게 아주 인생의, 어, 인생의, 인생을 가르쳐 주네요, 우리 넥슨이. 네, 그럼. 아, 예전에 럭빈이, 럭, 럭빈스 나오던 팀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냥 쓰레기네요, 여러분. 네, 일단, 그럼 마지막 한 개. 과연, <laughs> 과연 화석 한 개라도 뽑을 수 있을지, 아니면은 여기서 진짜 레전드로 다크니핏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쓰리, 투, 원! 가시죠. 어, 여러분, 이거 비싼 거 아닌가요? 아, 소매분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까 그 게임 같이 하신 분이구나. 아까 게임 되게 잘하시던데. 그 제가 살짝 봐드린 거 잊지 마세요. 일단 저는 신입이지 희규 반가워요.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뭐 잡템이라고까지 하세요. 한번 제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템인지 아닌지 직접 껴보고 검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것이 잡템인지 아닌지 제가 한번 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잡템 맞네요. 죄송합니다.